안녕하세요. 주부가짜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식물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어, 이거는요, 디시디아 화이트. 물주기는 한 십 일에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한 번씩 화장실에 데려가서 물을 푹 담가주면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담가주면은요, 이렇게 싱싱해지면서 기다랗게 잘 자라줘요. 이거는 이케아 의자에, 이케아, 이케아에서 사온 강아지 인형인데요. 어쩔 때 보면 진짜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의자 위에다가 올려놔 봤어요. 이거는 의자, 라탄 의자 옆에 보이시는 이 식물은요, 유칼립투스 폴리안이에요. 폴리안. 너무 예쁘죠? 처음에 이거의 반절 정도 작은 사이즈의 폴리안을 사왔는데요. 그때 한 육천 원? 칠천 원? 정도에 주고 산 것 같은데 이렇게 잘 자랐어요. 그리고 너무 이게 크게 위로만 자라는 것 같아서 여기 보이시죠? 생장점. 생장점을 제가 잘라줬어요. 너무 위로만 자라는 것 같아서요. 그랬더니 옆으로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 폴리안이 비염에 좋다고 그래서 우리 딸이 코가 좀 답답하다고 그래가지고 비염에 좋은 식물이라고 그래가지고 화원에서 데려왔어요. 근데 너무 예뻐요. 동글동글동글하게 나온 게 너무 예쁘고요. 음, 그리고 여기 이 보시면 끝에 이렇게 까맣게 갈색으로 좀 타들어가는 게 보여, 보이잖아요. 그게 과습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도 있고 햇볕을 너무 세게 받으면 그렇다는 얘기도 있, 있는데 과습 때문인가 싶어서 물을, 물주기를 좀 늦췄거든요. 거의 하루 이틀에 한 번씩 주다가 삼 일, 사 일에 한 번씩 주고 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새로 나온 잎들에는 이렇게 예쁘게 타지 않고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과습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끝이 까맣게 타들어가는 게.
그리고 이거는 전에 말씀드렸던 뱅갈 고무나무예요. 밑에 잎들이 여러 장 더 있었는데 노랗게 시들어가가지고 제가 잘라줬어요. 근데 여기 보이시죠? 새순 나오는 거. 근데 이게 몇 달째 그대로예요. 얼음 상태예요. 좀 더 그래도 기다려 봐야죠. 자, 그리고 이거는 장미 베고니아. 이 꽃하고 잎에 물이 닿는 거를 싫어한대요. 그래서 밑에 이렇게 저면관수로 삼 일에서 한, 삼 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고 있고요. 여기 옆에 이렇게 보이면, 보면은요, 꽃봉오리가 이렇게 뽕긋 나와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 이 식물은 엔조이스킨답서스. 너무 잘 자라는 식물이고요. 순둥순둥하고요. 물도 이렇게 화분을 들었다가 가벼우면 주거나 잎이 이렇게 좀 이렇게 축 처질 때가 있어요. 그때 봐서 물을 흠뻑 주면은 이렇게 탱탱하게 또 살아나요. 그래서 탱글이에요, 탱글이. 근데 이게 덩굴 식물인데 새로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새로 나온 잎들에는 잎이 작아요. 크게 나지 않아요. 이유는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영양 부족인지 아니면은 햇빛을 못 받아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루비 고무나무. 너무 귀엽죠? 이렇게 작은 고무나무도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색깔 보이시죠? 그리고 이거는 카랑코에. 빨간색 꽃 피는 카랑코에인데요. 제가 외목대로 만들어 보려고 밑에를 이렇게 잘라줬더니 새로 난 잎들이 이렇게 작아요. 왜소해졌어요. 그래도 한번 계속 키워보려고요. <laughs> 그리고 뒤에 있는 것도 카랑코에예요. 얘는 꽃이 거의 다 지고 지금은 없는데 이렇게 핑, 핑크색 꽃이 피는 카랑코에예요. 노란색도 예쁘더라고요. 얘는 물주기는 한 이렇게 들어봐서 가볍거나 잎이 약간 이렇게 만졌을 때 쪼글쪼글하거나 말랑말랑할 때 물컹물컹하면은 그때 물을 이렇게 조금 흠뻑도 주지 않고 조금만 줘도 이렇게 다시 탱탱해지더라고요. 키우기 쉬워요.
이거는 썬로즈. 어, 빨간색에 태양처럼 닮았다고 그래서 썬로즈라고 한대요. 여름 내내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했는데 지금 겨울이라 그런지 꽃이 하나도 안 폈어요. 근데 이게 다육이과래요. 그래서 물 주기도 한 십 일 정도 한 번씩 주고, 이렇게 잎을 만져봐서 이것도 말랑말랑하면 그때 물을 줘요. 그리고 햇빛에 비춰보면은 이 잎에 펄감이 느껴져요. 반짝반짝반짝. 약간 여기서도 보이시나요? 제가 저희 집에 식물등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집에 있는 엘이디 등으로 좀 부족하지만 이걸로 제가 지금 켜놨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그래도 약간 펄감이 좀 보이긴 하네요. 반짝반짝. 그리고 이거, 이거는 호야. 예쁜 토분에 심어놨던 호야인데요. 떨어뜨려가지고 와장창 화, 토분도 깨지고 식물도 막 부러지고 했던 거 그거 다 잘라내고 이렇게 반반 나눠서 다시 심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예쁘게 새 잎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여기는 반은 핑크, 반은 그린, 이렇게 예쁘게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 호야 너무 귀여워요. 꽃이 핀다고 하는데 언제쯤 꽃을 볼 수 있을까요? 너무 예쁜 꽃이 피던데요. 이거는 파리지옥. 파리지옥 그냥 신경 안 쓰고 밖에 베란다에다가 놔뒀더니 추워서 그런지 까맣게 다 막 죽어가더라고요. 그 부분, 지저분한 부분 다 잘라주고 다시 깨끗한 것만, 살아있는 것들만 해서 제가 다 거실로 데려왔거든요. 근데 화원에 갔더니 여기 가운데 부분에서 기다랗게 이렇게 꽃인지 뭐가 이렇게 펴있는 거 보고 신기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폴리안, 미니 폴리안이죠. 너무 귀여워요. 이 폴리안은 아까 보여드렸던 이 폴리안 있잖아요. 여기서 제가 밑, 밑에 부분 너무 지저분하기도 하고 까맣게 타들어간 잎들이 있어서 가지치기를 했어요. 그 가지치기 한 것 중에 그냥 물꽂이를 했는데 여름에 했거든요. 근데 거기서 뿌리가 나왔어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삽목을 한 거예요. 아, 너무 귀여워요. 삽목 성공. 아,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포인세티아. 크리스마스 하면 포인세티아잖아요. 핑크색보다 저는 빨간색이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화원에서 데려왔어요. 얘도 물 줄 때 이 잎에 물이 닿으면 싫어한다고 그래서 저면관수로 이렇게 주고 있어요. 물이 좀 아직 있네요.
이렇게 들어봐서 좀 가볍거나 이렇게 잎이 좀 이것도 처지면 처져 있다 그럴 때 물 주어요. 대부분 한 삼 일, 사 일에 한 번씩 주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희 집 식물은 오늘 식물을 이렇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저희 베란다에 있는 식물하고 반대쪽에 있는 식물도 다음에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